계시록 11장 15절 이하의 말씀을 봅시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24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물론대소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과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이 일곱째 천사의 나팔은 분명 마지막, 마지막 때를 이제 나타내는, 그리고 그 마지막 때를 보여주는 환상일 것은 분명한데, 계시록 9장에서 다섯째 천사가 분 나팔, 황충재앙 때 그걸 첫째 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여섯째 나팔, 유브라데 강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어 마병대들이 나타나 재앙을 일으키는 것을 둘째 화로 했고, 그리고 10장에서 작은 책을 먹는 사건, 또 11장에서 성전을 측량하고 두 증인이 증언하는 사건까지 삽입된 내용들로 오다가 이제 드디어 셋째 화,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 환상이 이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앞에 일곱 인에서도 보다시피 이 일곱 번째 인이 그랬던 것 같이 일곱째 나팔은 이제 마지막, 마지막 때를 보여주는 환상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 정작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어서 무엇이 말하자면 드러났느냐는 직접적인 묘사는 없고 암시만 있단 말이죠. 무슨 암시가 있냐면 오늘 본 바와 같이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또 24장로의 경배와 찬송, 그들의 찬송에 18절에 있는 바와 같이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들과 성도들과 또 물론대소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이렇게 암시만 되어 있고 정작 우리가 기대하는 장면들은 등장하고 있질 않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성경이 그 마지막 때를 어떤 목적을 가지고 기록을 하고 있는가. 성경이 가지는 묵시문학, 마지막 심판을 설명할 때 어떤 초점을 가지고 있느냐를 우리에게 다 가르치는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이 내용 속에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그 심판의 그 성취를 분명하게 봅니다. 암시되어 있지만 하늘에서의 큰 음성이나 24장로의 찬송 속에서 그것을 분명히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구체적인 내용들은 그 이후에 다시 계시록에 여기저기서 이 일곱째 나팔이 암시했던 내용들을 이제 소개합니다. 16장 가보십시다. 16장 19절, 여기는 이제 그 앞에 일곱 번째 대접을 쏟은 내용에 속하는 것인데 같은 것이죠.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다 개괄적 설명이라 그랬죠. 이제 반복하고 더 상세히 들어가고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셈입니다. 19절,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중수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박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훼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이 묘사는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죄악된 세력들이 하나님 앞에 최후의 심판을 받는 장면입니다. 이런 것은 다 아까 본, 우리 오늘 본 일곱째 천사 나팔 소리에 호응한 하늘의 외침과 24장로의 찬송 속에 들어있는 내용이 이걸 포함하고 있는 것을 우리 금방 알 수 있죠. 17장 12절, 네가 보던 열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저희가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저희가 어린 양으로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뿔과 짐승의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저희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저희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니라. 이제 마지막 심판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이제 여기서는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19장 1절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가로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 가로되 할렐루야 하더라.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24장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무론대소하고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이거 다 아까 본 우리 일곱째 천사의 나팔 소리에 호응한 하늘의 음성과 24장로의 찬송과 같은 것이며, 여기 와서는 조금 더 내용이 직접적인 묘사로 설명되어 있는 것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본 오늘 본문에서의 일곱째 천사의 나팔 소리로 인한 사실은 그 환상의 이 일련들로 인하여 인의 환상에서나 나팔의 환상들로 일곱 번째는 언제나 그 마지막 때를 설명하는 내용으로 삼은 환상인 것이 분명한데도 인의 환상에서도 일곱째 인의 환상을 보면 하늘이 반시 동안 고요하더라 외에는 일곱 인을 뗀 내용에 대하여 직접적인 묘사가 없고, 이제 오늘 본 일곱째 천사의 나팔 소리에는 하늘의 큰 음성, 24장로의 찬송, 경배 찬송으로 암시된 것밖에 없고, 본격적인 묘사는 이제 일곱 대접, 이 일련의 이 개괄적 설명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 환상의 마지막 부분에 가서야 직접적인 묘사들이 이제 등장을 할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하는가? 이거죠. 왜 그렇게 하는가? 우선 그 일곱 인부터 가서 보십시다. 8장 1절로 가보시면 8장 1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시 동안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그리고 일곱 나팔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일곱째 인을 떼자 이제 앞에 인의 그 환상 시리즈 중에서 이제 일곱째 인에서는 마지막 때일 텐데 하늘이 반시 동안 고요하고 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곧 이어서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로 일곱 나팔 환상으로 이제 다시 넘어갈 것이고, 그것은 본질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일곱 인의 환상을 되풀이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제 어느 부분에서 더 자세해지고 더 커지고 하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같습니다.
그래 놓고 3절 이하에 다른 천사가 와서 금향로를 가지고 성도들의 기도를 보좌 금단에 들여서 그 기도의 응답으로 말하자면 심판이 떨어지는 일을 5절까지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런 의미에서 일곱 번째 인이 가지는 환상의 내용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들의 기도의 성취, 응답, 완전한 응답을 말하는 것이요. 그것은 그런 의미에서 일곱 나팔 전체가 가지는 것이기도 하다 그겁니다. 일곱째 인이 가지는 게 뭐냐? 기도, 성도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일 것입니다. 어떤 기도인데요? 하나님 나라가 이제 완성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이 다 제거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와 평강과 영생으로 사는 것. 이게 성도들의 기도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고 그것이 전체 환상의 전체 내용으로도 그것이고 마지막 결론도 그리 갈 것이다 이 얘기죠. 그걸 일곱째 인에서는 아까 우리 본 일곱째 나팔에서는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고 일곱째 인에서는 하늘이 반시 동안 좀 고요하더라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이 고요하더라로 나와 있느냐는 구약 성경에 좀 비교해 볼 만한 표현이 있습니다. 스바냐 1장에 가봅시다. 1306페이지입니다. 구약 성경 1306페이지 스바냐 1장 6절. 여호와를 배반하고 쫓지 아니한 자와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를 멸절하리라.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가 희생을 준비하고 그 청할 자를 구별하였음이니라. 이 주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 이건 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결정만이 설 것이요, 그 외에 어느 것도 그 존재로나 가치로나 대적하거나 남아있을 것이 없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엄위하심과 그 통치의 유일하심을 설명하는 것이죠. 잠잠하라. 그 바로 스바냐 다음 학개 있고 그 다음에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2장.
10절, 스가랴 2장 10절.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임하여 네 가운데 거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거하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무릇 혈기 있는 자들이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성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여호와께서 성소에서 일어나실 것이니 너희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이런 표현입니다. 아까 본 스바냐에서는 심판을, 스가랴에서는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된 구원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나 마찬가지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하나님 통치의 완성이요, 하나님 통치는 그의 백성을 구원하시는 것으로 완성이요, 그의 통치를 거절하는 자들을 심판하는 것으로의 완성입니다. 이게 계시록이 하고 싶은 얘기요. 성경이 말하는 종말에 관한 설명의 초점입니다. 성경은 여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때 누가 적그리스도고 14만 4천이 구체적으로 누구누구고, 응? 김씨가 몇 명이고 이씨가 몇 명이고 이런데 전혀 관심이 없다고요. 이 성경을 쓴 스타일이 그렇고 그 쓴 초점들이 그렇다 말이죠. 그럼 얼마나 많이 우리는 이 계시록을 읽으면 예전에 나왔던 그 이상한 책 중에 바이블 코드라는 것 같이 무슨 이 안에서 신기한, 모르죠. 또 잘 읽으면 로또 복권 1등짜리 번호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666으로 한번 찍어보시죠. <laughs> 그걸로 찍으면 되고 나서도 확 급살을 맞아서 돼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런 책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성경 전체가 묘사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 무엇 하시려고 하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과 나는 어떤 관계인가, 우리는 어디서 잘못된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 보고 뭘 잘못했다 그러는가, 무엇을 하지 말라 그러고 어디로 가야 된다고 그러는가, 그게 맞나 안 맞나, 그 얘기들이죠 전부. 네가 오른쪽으로 가다 왼쪽으로 세 발짝 가면 미제 지갑을 주술 것이다, 이런 얘기는 성경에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자꾸 그리 가죠. 왜 그리 가요? 하나님에겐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관심도 없고 거룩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하신 약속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오직 관심은 뭐냐면 이것도 결국 나 살아생전에 유익이 되기를 바라는 눈으로밖에 안 본단 말이에요. 말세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이냐? 계시록마저도 가장 굵은 얘기밖에 안 해요. 어떻게? 결국 하나님 나라가 승리한다.
지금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기는 것 같이 구는 것들은 이겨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회개할 기회로 인하여 심판이 보류되고 있을 뿐이다. 거기 가서 너희 뇌화부동하지 마라. 어? 뇌화부동이 맞나? 부화뇌동인가? 아, 이거 영어를 자꾸 쓰다 보니까 중국어를 까먹었어. 부화뇌동이네. <laughs> 미치겠네 정말. 여러분도 내 나이도 해보세요. 네자가 맞는 것만 해도 어디야 순서는 관두고. 그래도 되게 창피하네. 부화뇌동. 아, 그거 해본 지 오래돼서 그래요. 자주 해봤으면 내가 그거 까먹었겠어요? 벌써 7살 때까지 하고는 안 했으니까. 한 50년을 안 했으니까 그 단어도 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느냐? 말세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따져서 뭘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언제까지 놀아도 되나? 그거 안에 언제까지 놀아도 되나? 언제쯤부터는 깨어 있어야 되나? 언제쯤부터가 아니라 성경은 끊임없이 지금을 요구하고 있죠. 지금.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을 향하며 하나님 뜻을 따르며 하나님 말씀에 맞춰 살아라죠. 깨달은 지금부터 영원토록이죠. 그러나 말세를 시간으로 자꾸 따지려고 그러는 것은 이유가 그 지금을 가능한 한 뒤로 미루고 싶은 거죠. 어? 놀다가 세상을 따라 살다가 그 최후의 순간 노아 방주 문 닫기 5초 전에 들어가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왜 그런 일이 생기느냐? 구원이라는 것이 장소적으로 지위로 이 땅에서 하늘로 멸망받을 때서 구원으로 가는 것이 구원이 아니고 거룩으로 가는 거예요. 거룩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 일찍 오면 하루만큼 더 거룩해지는 것이고 1년 더 하면 1년만큼 더 이익을 보는 것이지 이렇게 늦게 갈수록 이익인 거 아니라고요. 금욕적이고 억제해야 되고 희생해야 되는 것으로 거룩이 있는 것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거룩을 채우고 연습하고 쌓아야 되는 것이라고요. 시간이 부족해요. 왜 늦게 시작해요? 일찍 할수록 좋아요. 아니, 일찍 해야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죠. 그렇게 하면 우리는 계시록을, 종말을 시간으로 따질 이유가 없어지면 성경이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걸 금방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성경이 가지는 바 결국은 하나님 나라가 승리한다. 그의 성도들은 그 기도의 응답을 다 받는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승리로 이끌 것이라. 반대하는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것이라. 왜 그렇게 자꾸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뻔한 거를 회개하라고, 믿음 지키라고 그래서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에서 무엇을 확인할 거라고 기대를 하세요? 다시 11장으로 돌아와 봅시다. 11장 15절. 자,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어요. 마지막 때를 좀 소개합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가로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 자기 보좌에 앉은 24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가로되 감사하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시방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함에 주의 진노가 임하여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물온데서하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구구절절이 옳은 말이죠. 다 아는 얘기죠. 그거 지키셔야죠. 이거 지키셔야죠. 그리고 이때에 함께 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내기 위하여 시간들을 아끼셔야죠. 여러분들이 신자로서 종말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전도죠. 신자답게 사는 것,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것, 그 통치를 구현하는 것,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이죠. 이런 것들을 계시록은 우리 가르치고 싶어서 이런 환상들을 제시합니다. 이 약속들은 이 계시록이 없어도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약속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을 인하여 성경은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을 환상으로 설명합니다. 더 특별할 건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함으로써 더 우리 마음의 믿음이 굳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이 미래에 이렇게 나타날 것이라는 일련의 환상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분명케 하고자 성경이 의도하고 있습니다. 그 분명케 하고자 하는 그 내용들을 놓치시지 말란 말이죠. 호기심을 채우는 것 말고, 기회를 엿보는 것 말고, 지금부터 영원토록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의 약속대로 사는 믿음의 싸움을 싸울 것. 하나님의 사람으로 존재하고 행동하고 살아서 세상과 이웃들 앞에 우리가 가진 진리와 생명과 영원한 약속들을 증언할 것. 그 각오를 여러분 마음에 각오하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돌아가셔야 오늘 이 말씀을 읽은, 그리고 이 내용을 들은 책임을 다하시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설 것이요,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던 것들이 멸망을 받을 것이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그 약속을 따라 산 모든 성도들이 할렐루야 찬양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것입니다. 이 분명한 약속을 갖고 있으면서도 지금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한 것을 주 앞에 자복합니다. 믿음을 더하시고 주께서 하신 약속을 더욱 우리 영혼에 각인시키셔서 오늘을 사는 이 시간, 이 순간, 현재를 하나님 앞에 바치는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이 짧은 순간을 영혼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주 앞에 충성되게 살 수 있도록 주의 말씀들이 헛되지 않고 우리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승리가 되는 참다운 신앙의 길을 걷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로 미루는 일 없게 하시고 오늘 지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며 고백하며 무릎 꿇으며 충성하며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